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래간만에 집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네요. 어, 이게 아, 사계절 이렇게 꽃을 펴요. 얘가 지금 꽃이 다 져가지고 이렇게 꽃이 폈던 게 다 져가지고 그러는데 잎만 봐도 얘는 참 특이하고 예뻐요. 이런 게 있는가 하면 요런 것도 있고요. 이거는 초콜릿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핑크 아르주, 핑크 아르주라고 가운데가 좀 은색이고 핑크빛이 나잖아요. 근데 이건 완전 초콜릿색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라는데 좀 색깔이 연하지요? 핑크색인데 조금 연해요. 그래서 어, 핑크 아르주하고 초콜릿하고 요렇게 대품들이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번식이 너무 잘 돼요. 얘네들이 이렇게 새끼를 쳐요. 이렇게 옆에다가 자구를 이렇게 내어주거든요. 이 내어준 자구를 띄어서 어, 흙에다 심어 놓으면은 다시 또 하나의 개체가 돼가지고 이렇게 성장을 해요. 근데 이렇게 크니까 어떻게 제가 포장을 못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커서. 근데 이게 좀 구하기가 힘들어요. 이게 많이 판매하는 농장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어 되게 예쁜 거 샀는데 걔는 확실히 좀 까다롭더라고요. 그게 이름이 뭐더라? 그게 이름이 어 조금 고급스러운 이름인데 <laughs> 잠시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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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더라? 아, 못 찾겠네요. <laughs> 여기도 하나 또 있구나. 에스피아. 아, 이 핑크가 조금 까다로워서 핑크가 조금 어, 힘든데 다른 나머지들은 좀 쉬워요. 그리고 잎이 이렇게 커지면서 꽃을 자꾸 내어주니까 좋더라고요. 자구도 내어주고. 그리고 겨울에도 상관없이 어, 여름에도 크게 얘네들은 저기를 안 받아요. 뭐 벌레나 뭐 그런 건 없고 이렇게 바람만 잘 통하고 햇빛만 조금 있으면 잘 자라요. 그래서 얘는 좀 키우기가 쉬워요. 게다가 얘네들은 또 물을 좋아하는데 물이 없으면 이파리가 축 처져요. 그리고 여기 이파리가 약간 꼬여가지고 있잖아요. 이거는 다른 것 때문에 이 옆에 자꾸 나오는 것 때문에 지장을 받으니까 잎이 꼬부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지장을 받지 않게끔 얘네들을 이렇게 잘 펴줘야 돼요. 다른 애들 나올 때, 요 쪼꼬미들 여기 속안에서 나올 때 있잖아요. 지장을 받으면 얘네들이 어, 꽃도 찌그러지고 이파리도 찌그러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밑에 잎들은 따줘도 상관이 없겠더라고요. 아니면 잘라서 꺾고지 해도 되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어, 물만 잘 주면 잘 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상관없이, 다른 거는 여름에 좀 지장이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름에도 지장 없이 잘 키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어, 번호표를 얘네 둘은 안 붙였네. 그래서 제가 작은 것만 분양하려고 하는데, 어, 특별히 큰 거를 이렇게 큰 거를 원하신다면 이렇게 큰 거는 잎장을, 어, 잎장이 부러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자를, 자를 어디다 놨지? 자가 이걸로 해, 해야 되나? 얘네들 잎장 하나가 얼마나 큰지요? 이렇게 커요. 이건 눈금이 잘 안 보이네. <laughs> 이게 몇 센치야? 어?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잎장 하나에 십일 센티미터이다 보니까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거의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이 잎이, 잎이 딱딱해서 잘못하면 부러져요. 그러니까 부러질 거 감안하시고, 어, 나는 분양을 받고 싶다. 나는 가지고 싶다. 그리고 요 새끼 요렇게 나올 때 얘네들을 따서 심으면 오히려 이렇게 작을 때 분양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것만 분양하려고 꺼냈는데, 꺼내다 보니까 욕심이 나서 이 큰 애들이 자리를 많이 <laughs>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아, 큰 애들 좋아하시면, 아, 신청하시라고 제가, 아, 꺼내놨습니다. 지금 일 번은 요렇게 소주컵에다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릴 때는 물이 마르지 않게 이렇게 밑에 저면으로 해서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 물 빨아먹고 얘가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요렇게 요렇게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그때 다시 한번 물을 넣어놓고 계속 물속에다 이렇게 잠궈 놓으면 있잖아요. 밑에서 뿌리가 썩어버려요. 그러니까 한 번은 말렸다가 또 한 번 주고 또 말렸다가 이렇게 바짝 말렸다가 또 물을 주고 그러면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투명분에다가 이렇게 해서 물이 말랐나 안 말랐나 보고 밑에다 컵을 두 개를 놓아요. 그러니면은 물을 또 자주 줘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얘 흙이 이렇게 마른 게 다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또 물을 부어주고 그런 식으로 키우거든요. 그랬더니 아, 이거 저 요만한 거 하나 샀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요. <laughs> 중간에 몇 번 팔기도 했는데 아, 올겨울 지나면 너무 많아질 것 같아서 제가 싸게 분양을 해보겠습니다. 요거 일 번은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작은 거, 아, 이런 게 포장하기가 아주 좋거든요. 어, 이천 원. 그 다음에 어, 얘네들은 삼천 원. 이 번 삼천 원. 이 번인데도 얘는 목대가 두 개 해요. 그리고 삼 번도 두 개, 삼천 원. 사 번부터는 오천 원씩에 분양 드리겠습니다. 어, 스트로베리라고 해서 얘는 색이 연해서 그러는지 조금, 어, 얘네들에 비해서 얘네, 얘는 좀 약한 것 같아요. 잘 안 커요. 크는 게. 네, 잎장은, 이 밑에 이런 잎장은 제가 띄어버릴 수도 있고, 아, 보낼 수도 있고 하는데, 옆에 이렇게 새순이 나오잖아요. 옆에서. 이런 거 나오면 밑에다 다시 꽂아 놓으세요. 그러면, 어, 젓가락으로 쑤셔가지고, 아, 구멍을 좀 만든 다음에 딱 거기다 넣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물 안 떨어지게 자주 주시면 얘네들 아주 잘 자라요. 그리고 꽃도 펴주니까 예쁘기도 하고, 꽃도 색깔이 아주 어디 있어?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꽃을 피워줘요. 여기저기서 꽃대가 몇 개씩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쁘더라고요. 이게 뭐라 그랬지? 아, 또 생각이 안 나요. 보고 올게요. 어, 에스피아. <laughs> 이 종류를 에스피아라고 해요. 아, 예쁘죠? 색깔도 예쁘고, 어, 반짝반짝 빛나기도 하고, 어, 키워보니까 얘네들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한 번씩들 키워보세요. 키워서 자구들 이렇게 많이 나오고 또 꺾꽂이하고 그러면 옆집도 논아주고 친구들도 하나씩 주고, 아, 그러기에 아주 좋은 애들이에요. 그래서 사 번부터는 오천 원, 사 번, 오 번, 오 번은, 어, 초콜릿, 육 번은 핑크 아르주, 칠 번은 삼천 원에 드릴게요. 칠 번은 좀 약하네요. 칠 번 핑크 아르주. 만약에 얘네들 가다가 뽑히거나 부러지거나 그래도 다시 꽂으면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칠 번은 삼천 원, 사, 오, 육은 오천 원씩이요. 그 다음에 음, 칠 번, 사, 오, 어, 사, 오, 육, 어, 오천 원, 칠 번은 삼천 원, 팔 번은 오천 원, 팔 번, 팔 번 초콜릿, 팔 번 오천 원, 구 번도 오천 원, 구 번, 구 번이요. 구 번도 오천 원, 십 번, 십 번도 오천 원. 십 번은 대가 완전 원목대에서 내가 잘라가지고 또 한 자루를 꽂아놓고 또 옆에서 또 자라고, 얘는 원몸이에요. 십 번, 십 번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십일 번부터는 만 원씩에 드리는데, 이거는 솔직히 제가 포장이 자신이 없어가지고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잎이 부러질까봐 걱정이 되는데, 잎이 부러지면 어, 잎꽂이 하셔도 돼요. 잎꽂이도 잘 돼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지만 잎꽂이도 잘 되니까 잎꽂이 해보셔도 되고, 아니면 아래 거 싹 따버리셔도 돼요. 부러지거나 그래서 보기 싫으면 밑에 잎들 다 따버리고 여기 두 장만 가지고 있어도 금방 늘어나요. 얘네들은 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대품은 십일 번, 어, 십이 번. 십이 번은 핑크 아르주, 어, 얘는 초콜릿, 그 다음에 십삼 번 초콜릿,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대품 십일 번, 십일 번도 요렇게 새끼 자구들도 나오고요. 커요. 그리고 십사 번, 십사 번도 요렇게 오, 물 줘, 물에 담가 놨어요, 제가. 십사 번, 십오 번, 십오 번은 또 키가 크네요. 아, 이렇게 키 크고 막 자구 나오고 그러니까 감당을 못 하겠어요. 하나씩들 사가세요. 어, 십칠 번, 십칠 번도 대품인데, 어, 대품 원대는 좀 잘라가지고 밑에 새로운 새순도 나오고, 아우, 얘도 가지 많이 쳤어요. 십육 번, 십칠 번. 아니, 아니, 이게 십칠 번이고요. 얘가 십육 번이네요. 십육 번, 십칠 번은 핑크 아르주. 요렇게 뒷모습.
새로운 잎대 나오고요. 아, 잎 떨어지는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제가 최대한 아, 안 부러지게 어떻게든 싸보겠습니다. 근데, 근데 부러지는 거 어, 싫으시면 작은 거 시키시고요. 어, 부러져도 난 상관없다 하시는 분은 큰 거 시키셔도 돼요. 그러니까 아, 어, 십육 번, 십칠 번 했죠? 이거 십팔 번이요. 십팔 번은 핑크 아루즈하고 어, 어, 이거 뭐지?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하고 어, 둘, 네 개가 들어있어요. 네 개가 들어있어서 얘는 오천 원에 드리고요. 얘 핑크 아루즈, 어, 얘는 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몸대 하나여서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십팔 번, 십구 번. 어, 제가 이름 어, 번호표는 붙여놓겠습니다. 이렇게 분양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고 문자 주시면 앞에 어, 다육이나 아프리카 식물 시킨 거하고 같이 합배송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주문들 많이 주세요.